구운몽 학원 이 장. 상서가 용녀와 수레 위에 오르니 바람이 수레를 몰아 공중으로 날아가더니 한참 후에 동정호 용궁에 이르자 용왕이 멀리 나와 맞아 들어가 장인과 사위의 예를 베풀고 잔치할 때 용왕이 잔을 잡고 상서께 사례하며 말하였다. 과인이 덕이 없어 한 딸을 두고 남에게 곤란한 일이 많았는데 양원수의 위엄과 덕망으로 근심을 없애니 어찌 즐겁지 아니하겠소. 상서가 대답하여 말하였다. 다 대왕의 신령하심인데 무슨 사례를 하십니까? 상서가 술에 취하며 하직하여 말하였다. 궁중에 일이 많으니 오래 머물지 못하겠습니다. 바라건대 낭자와 훗날 기약을 잊지 마십시오. 하고 용왕과 함께 궁문 밖에 나오니 문득 한 산이 있으되 다섯 봉우리가 높이 구름 속에 둘렀는데 붉은 안개가 사변에 둘러있고 층암 절벽이 하늘에 연하였거늘 상서가 물어 말하였다. 저 산은 무슨 산입니까? 용왕이 말하였다. 저 산의 이름은 남악산이라 하거니와 산천이 아름답고 경계가 거룩합니다. 상서가 말하였다. 어찌해야 전 산에 올라가 구경할 수 있겠습니까? 용왕이 말하였다. 날이 저물지 아니하였으니 올라 구경하여도 늦지 않을 것입니다. 상서가 즉시 수레를 타니 벌써 연황봉에 이르렀다. 죽장을 짚고 천봉만학을 차례로 구경하여 말하였다. 슬프다. 이런 아름다운 경치를 버리고 전쟁의 북새통에 골몰하니 언제야 공을 이루고 물러가 이런 산천을 찾을까 하더니 갑자기 경쇠 소리가 들리거늘 상서가 찾아 올라가니 한 절이 있는데 법당이 아주 맑고 깨끗하고 중이 다 신선 같았다. 한 노승이 있는데 눈썹이 길고 골격은 푸르고 정신이 맑으니 그 나이는 헤아리지 못하였다. 문득 상서를 보고 모든 제자를 거느리고 당에 내려와 예를 표하고 말하였다. 깊은 산중에 있는 중이 귀먹어 대원수의 행차를 알지 못하여 산문 밖에 나가 대령치 못하였으니 청컨대 상공은 허물하지 마십시오. 또 이번은 대원수가 아주 오신 길이 아니오니 어서 법당에 올라 예불하고 가십시오. 상서가 즉시 불전에 가 향을 피우고 두 번 절하고 계단에 내려올 때 발을 헛디뎌 잠을 깨니 몸이 옥장 속에 앉아 있었다.
동방이 점점 새거늘 상서가 여러 장수를 불러 말하였다. 공들도 꿈을 꾸었는가? 여러 장수가 말하였다. 소인들도 다 꿈을 꾸었습니다. 장군을 모시고 신병 귀졸과 크게 싸워 장수를 사로잡아 배오니 이는 길조인가 합니다. 상서도 꿈의 일을 역력히 말하고 여러 장수를 모시고 물가에 가보니 부서진 비늘이 땅에 깔리고 피가 흘러 물이 붉었다. 상서가 그 물을 맛보니 과연 달거늘 군사와 말을 먹이니 병에 즉시 효험이 있었다. 적병이 이 말을 듣고 크게 놀라 즉시 항복하거늘 상서가 명령하여 승전한 첩서를 올리자 천자가 크게 기뻐하였다. 하루는 천자가 황태후께 아뢰어 말하였다. 양상서의 공은 만고의 으뜸이니 환군한 후에 즉시 승상을 봉하겠지만 난양의 혼사를 양상서가 마음을 바꾸어 허락하면 좋거니와 만일 고집하면 공신을 죄주지 못할 것이요 혼인을 우격다짐 못할 것이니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매우 민망합니다. 태후가 말하였다. 양상서가 돌아오지 않았으니 정사도의 여자에게 다른 혼인을 급히 하게 하면 어떠한가? 상이 대답지 아니하고 나가니 난양공주가 이 말씀을 듣고 태후께 고하여 말하였다. 낭랑은 어찌 이런 말씀을 하십니까? 정가의 혼사는 제 집 일인데 어찌 조정에서 권하겠습니까? 태후가 말하였다. 내가 벌써 너와 의논코자 하였다. 양상서는 풍채와 문장이 세상의 으뜸일 뿐 아니라 퉁소 한곡조로 네 연분을 정하였으니 어찌 이 사람을 버리고 다른 데서 구하겠느냐. 양상서가 돌아오면 먼저 네 혼사를 지내고 정사도 여자로 첩을 삼게 하면 양상서가 사양할 바가 없을 텐데 네 뜻을 알지 못하여 염려스럽구나. 공주가 대답하여 말하였다. 소저가 일생 투기를 알지 못하니 어찌 정가 여자를 꺼리겠습니까? 다만 양상서가 처음에 나패하였다가 다시 첩을 삼으면 예가 아니요. 또 정사도는 여러 대에 걸친 재상의 집입니다. 그 여자로 남의 첩이 되게 함이 어찌 원통치 아니하겠습니까? 태후가 말하였다. 네 뜻이 그러하면 어찌하면 좋겠느냐. 공주가 말하였다. 들으니 제후에게는 새 부인이 가하다 합니다. 양상서가 성공하고 돌아오면 후왕을 봉할 것이니 두 부인 취함이 어찌 마땅치 아니하겠습니까? 태후가 말하였다.
안 된다. 사람이 귀천이 없다면 관계치 아니하겠지마는 너는 선왕의 귀한 딸이요 지금 임금의 사랑하는 누이다. 어찌 여염집 천한 사람과 함께 섬기겠느냐. 공주가 말하였다. 선비가 어질면 만승천자도 벗한다 하니 관계치 아니하며 또 정가 여자는 자색과 덕행이 옛사람이라도 미치기 어렵다 하오니 그러하면 소녀에게는 다행입니다. 아무튼 그 여자를 친히 보아 듣던 말과 같으면 몸을 굽혀 섞임이 가하고 그렇지 아니하면 첩을 삼거나 마음대로 하십시오. 태후가 말하였다. 여자의 투기는 예부터 있는데 너는 어찌 이토록 인후하냐. 내 명일에 정가 여자를 부르겠다. 공주가 말하였다. 아무리 낭랑의 명이 있어도 아프다고 핑계하면 부질없고 더구나 재상가의 여자를 어찌 불러들이겠습니까? 소녀가 직접 가보겠습니다. 이때 정소저가 부모를 위하여 태어난 채 하지만 형용은 자연 초췌하였다. 하루는 한 여동이 비단 족자를 팔러 왔거늘 춘운이 보니 꽃밭 속에 공작이 수놓여 있었다. 춘운이 족자를 가지고 들어가 소저께 고하여 말하였다. 이 족자는 어떠합니까? 소저가 보고 놀라 말하였다. 어떤 사람이 이런 재주가 있는가? 인간 사람이 아니다. 하고 춘운을 명하여 이 족자는 어디서 났으며 만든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여동이 말하였다. 우리 소저의 재주인데 우리 소저가 객중에 계셔 급히 쓸 곳이 있어 팔러 왔으니 값에 많고 적음을 보지 아니합니다. 춘운이 말하였다. 너의 소저는 뇌집낭자이며 무슨 일로 객중에 머무느냐? 여동이 말하였다. 우리 소저는 이통판의 누이입니다. 이통판이 절동 땅에 벼슬 갈 때 부인과 소저를 모시고 가는데 소저가 병이 들어 가지 못하여 연지촌 사삼낭의 집에 처소를 정하여 계십니다. 정소저가 그 족자를 많은 값을 주고 사 중당에 걸어두고 춘운에게 말하였다. 이 족자의 임자를 시비를 보내어 얼굴이나 보고 싶구나 하고 즉시 시비를 보냈다. 시비가 돌아와 고하였다. 억만장안을 다 보았지만 우리 소저 같은 사람은 없었는데 과연 이 소저는 우리 소저와 같았습니다.
춘운이 말하였다. 그 족자를 보니 재주는 아름다우나 어찌 우리 소저 같은 사람이 있겠느냐. 네가 잘못 보았다. 하루는 사삼낭이와 부인과 정소저께 고하였다. 소인의 집에 이통판댁 낭자가 거처하고 있는데 소저의 재덕을 듣고 한번 뵙고자 청합니다. 부인이 말하였다. 내 그 낭자를 보고자 하였지만 청하기 미안하여 못하였는데 그대 말을 들으니 어찌 기쁘지 아니하겠는가. 다음날 이 소저가 흰 옥으로 꾸민 가마를 타고 시비를 데리고 왔다. 정소저가 나와 맞아 침실에 들어가 서로 대하여 앉으니 월궁의 선녀가 요지연에 참회한 듯 그 광채가 비할 데 없었다. 정소저가 말하였다. 마침 시비에게 들으니 저저가 가까이 와 계시다 하나 나는 팔자가 기박하여 인사를 사절하였기 때문에 가 배웁지 못하였는데 저저가 이런 더러운 곳에 오시니 매우 감사합니다. 이 소저가 말하였다. 나는 본디 초야에 묻힌 사람입니다. 부친을 일찍 여의고 모친을 의지하여 배운 일이 없어 마침 소저의 아름다운 행실을 듣고 한번 모시어 가르치시는 말씀을 듣고자 했는데 더러운 몸을 버리지 아니하시니 평생 소원을 푼 듯합니다. 또 들으니 대개 춘운이 있다 하오니 볼 수 있겠습니까? 정소저가 즉시 시비를 명하여 춘운을 부르니 춘운이 들어와 예로서 아련하자 이소저가 일어나 맞아 앉았다. 이소저가 춘운을 보고 감탄하여 말하였다. 듣던 말과 같구나. 정소저가 저러하고 춘운이 또 이러하니 양상서가 어찌 부마를 구하겠는가. 이소저가 일어나 부인과 소저께 하직하며 말하였다. 날이 저물었으니 물러가지만 거처한 곳이 멀지 아니하니 다시 뵐 날이 있겠습니까? 정소저가 계단 아래로 내려와 사례하여 말하였다. 나는 얼굴을 들어 출입하지 못하기에 은혜에 보답하지 못하오니 허물치 마십시오. 하고 서로 이별하였다. 정소저가 춘운에게 말하였다. 보검은 땅에 묻혔어도 기운이 두간에 쏘이고 큰 조개는 물속에 있어도 빛이 수루를 비추니 이 소저가 같은 땅에 있으면서도 우리가 일찍이 듣지 못하였으니 괴이하다. 춘운이 말하였다. 첩은 의심컨대 화음 진어사의 딸이 상서와 양류사를 화답하여 혼인을 언약하였다가 그 집이 환란을 만난 후에 진씨가 아무데도 간 줄을 모른다고 하는데 반드시 성명을 바꾸고 소저를 쫓아 연분을 잇고자 함인가 합니다. 소저가 말하였다.
나도 진씨 말을 들었지만 그 집이 환란을 만난 후에 진씨는 궁비 정속하였다 하니 어찌 오겠는가. 나는 의심컨대 난양공주가 덕행과 재색이 만고의 으뜸이라 하니 그러한가 한다. 다음날 또 시비를 보내어 이소저를 청하여 춘운이 함께 앉아 종일토록 문장을 의논하였다. 하루는 이소저가 와서 부인과 소저께 하직하며 말하였다. 내 병이 잠깐 나아 내일은 절동을 가려 하니 하직합니다. 정소저가 말하였다. 더러운 몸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자주 부르시니 즐거운 마음을 이기지 못하였는데 버리고 돌아가시니 떠나는 정회를 어이 헤아리겠습니까? 이소저가 말하였다. 한 말씀을 소저께 아뢰고자 하나 쫓지 아니하실까 염려됩니다. 정소저가 말하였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이소저가 말하였다. 늙은 어미를 위하여 남해 관음보살의 얼굴과 모습을 그린 그림을 수놓았는데 문장 명필을 얻어 제목을 쓰고자 하니 원컨대 소저는 찬문을 지어 제목을 써주시면 한편으로는 위친하는 마음을 위로하고 한편으로는 우리 서로 잊지 못할 정표나 해주십시오. 소저가 허락하지 아니하실까 염려하여 족자를 가져오지 않았으나 거처하는 곳이 멀지 아니하니 잠깐 생각해 주십시오. 정소저가 말하였다. 비록 문필은 없으나 위친하시는 일을 어이 쫓지 아니하겠습니까? 날이 저물기를 기다려 가셨으면 합니다. 이소저가 크게 기뻐하여 일어나 절하고 말하였다. 날이 저물면 글쓰기가 어려울 것이니 내가 타고 온 가마가 비록 더러우나 함께 가셨으면 합니다. 정소저가 허락하니 이소저가 일어나 부인께 하직하고 춘운의 손을 잡고 이별한 후에 정소저와 함께 흰 옥으로 꾸민 가마를 타고 갈 때 정소저의 시녀 여러 사람이 따라갔다. 정소저가 이소저의 침실에 들어가 보니 보패와 음식이 다 보통과 달리 이상하였다. 이소저가 족자도 내놓지 아니하고 문필도 청하지 아니하자 정소저가 민망하여 말하였다. 날이 저물어 가는데 관음 화상은 어디에 있습니까? 절하여 뵙고자 합니다. 이 말을 미처 마치지 못하여 군맛소리가 진동하며 기치 창검이 사면을 에워쌌다. 정소저가 크게 놀라 피하려 하자 이소저가 말하였다.
소저는 놀라지 마십시오. 나는 난양공주로 이름은 소화입니다. 태후 낙랑의 명으로 소저를 모셔가려 합니다. 정소저가 이 말을 듣고 땅에 내려 재배하여 말하였다. 여염집 천한 사람이 지식이 없어 귀한 공주를 알아뵙지 못하고 예의 없이 하였으니 죽어도 아깝지 아니합니다. 난양공주가 말하였다. 그런 말씀은 차차 하겠지만 태후 낙랑께서 지금 난간에 의지해 기다리시니 원컨대 소저는 함께 가십시다. 정소저가 말하였다. 귀한 공주께서 먼저 들어가시면 첩이 돌아가 부모께 고하고 이후에 따라 들어가겠습니다. 공주가 말하였다. 태후가 소저를 보시고자 하여 어명을 내리신 것이니 사양치 마십시오. 정소저가 말하였다. 첩은 본디 천한 사람입니다. 어찌 귀한 공주와 가마를 함께 타겠습니까? 공주가 말하였다. 여상은 어부였지만 문왕이 한수레에 탔고 후영은 문지기였지만 신릉군의 고삐를 잡았습니다. 더구나 소저는 재상가 처녀인데 어찌 사양하겠습니까? 하고 손을 이끌어 가마를 타고 갔다. 난양공주가 소저를 궐문 밖에 세우고 궁녀에게 명하여 호위케 한 후 공주가 들어가 태후께 입조하고 정소저의 자색과 덕행을 아뢰었다. 태후가 감탄하여 말하였다. 그러하다면 양상서가 부마를 어찌 사양치 아니하겠는가 하고 궁녀에게 명하여 말하였다. 정소저는 대신의 딸이요 양상서의 납채를 받았으니 일품 조복을 입고 입조하라. 궁녀가 의복함을 가져와 정소저께 고하자 소저가 말하였다. 첩은 천녀의 몸이니 어찌 조복하겠습니까? 태후가 듣고 더욱 기특히 여겨 불러 들어가니 궁중 사람이 다 감탄하여 말하였다. 천하 일색이 우리 공주님뿐인가 하였는데 또 이 소저가 있는 줄을 어이 알았겠는가. 소저가 예를 마치자 태후가 명하여 자리를 주고 말하였다. 양상서는 일대 호걸이요 만고 영웅이다. 부마를 정하려고 하였는데 너의 집이 납채를 먼저 받았다기에 억지로 빼앗지 못하여 난양의 지위로 너를 데려왔거니와 내 일찍이 두 딸이 있다가 한 딸이 죽은 후에 난양만 두고 외롭게 여겼는데 네 자색과 덕행이 좋기 난양과 형제될 만하구나. 너를 양녀로 정하여 난양이 너를 잊지 못하는 정을 표하고자 한다. 소저가 말하였다.
첩이 여염집 천인으로 어찌 난양공주님과 형제가 되겠습니까? 복을 잃을까 두렵습니다. 태후가 말하였다. 내가 이미 정하였으니 무슨 사양하느냐. 또 네 글재주가 용타하니 글 한 구를 지어 나를 위로하라. 옛날 조자건은 칠보시를 지었으니 너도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재주를 보고자 한다. 소저가 대답하여 말하였다. 소저가 글은 잘 못하지만 낭낭의 명을 어찌 거스르겠습니까? 난양이 말하였다. 정씨를 혼자 시키기 미안하니 소녀가 함께 짓겠습니다. 태후가 크게 기뻐하여 필먹을 갖추고 궁녀를 명해 앞에 세우고 글의 제목을 낼 때 이때는 춘삼월이다. 벽도화가 많이 핀 속에 까치가 짖자 그것으로 글재를 내니 각각 붓을 잡고 써들였는데 궁녀가 겨우 다섯 걸음을 옮겼을 뿐이었다. 태후가 다 보시고 칭찬하여 말하였다. 내 두 딸은 이태백과 조자건이라도 미치지 못할 것이다. 이때 천자가 태후께 입조하자 태후가 말하였다. 내 난양의 혼사를 위하여 정소저를 데려다가 내 양녀를 삼아 함께 양상서를 섬기고자 하니 어떠하오. 상이 말하였다. 낭낭의 훌륭한 덕은 고금에 없습니다. 태후가 정소저를 불러 황상께 입조하라 하자 정소저가 즉시 들어와 뵈니 상이 여중서 진씨 채봉을 명하여 비단과 필먹을 가져오라 하여 친필로 정씨를 영양공주로 봉한다 하고 차례를 형으로 하니 영양공주가 땅에 엎드려 말하였다. 첩은 본디 미천한 사람인데 어찌 난양의 형이 되겠습니까? 난양이 말하였다. 영양은 제덕이 내 위이니 어찌 사양하십니까? 황상이 태후께 여쭈었다. 두 누이의 혼사를 이미 결단하셨으니 여중서 진채봉을 생각하십시오. 진채봉은 본디 조관의 자식입니다. 그의 집이 비록 망하였으나 그 재주와 심덕이 기특하고 또 양상서와 언약이 있었다 하니 공주 혼사에 인첩을 삼았으면 합니다. 태후가 즉시 채봉을 불러 말하였다. 너를 양상서의 첩으로 정하니 두 공주의 희작시를 차운하라.
진씨가 즉시 글을 지어들이니 의사와 필법이 신묘하여 태후와 황상이 칭찬해 마지 않았다. 하루는 영양공주가 태후께 아뢰어 말하였다. 소녀가 들어올 때 부모가 놀라 염려하였으니 돌아가 부모를 보고 이런 훌륭한 덕을 자랑하고자 합니다. 태후가 말하였다. 아직 사사로이 출입을 할 수 없다. 내 의논할 말도 있으니 최부인을 청하겠다. 하고 즉시 조서하였다. 최씨가 들어가 태후께 입조하자 태후가 말하였다. 내 부인의 딸을 데려와 양녀를 삼았으니 부인은 염려 마시오. 최씨가 살해하여 말하였다. 첩이 아들이 없고 딸 하나만 있어 금옥같이 사랑하였는데 낭낭의 훌륭한 덕이 이렇듯하니 시든 나무에 꽃이 핀 것과 같습니다. 이 은덕을 죽어도 갚을 길이 없습니다. 영양과 난양이 부인을 보고 서로 반겨함은 헤아리지 못할 바였다. 태후가 말하였다. 부인의 집에 가춘운이 있다 하더니 왔소이까? 부인이 춘운을 불러 즉시 입조케 하자 태후가 말하였다. 진실로 절대 가인이구나. 하고 두 공주와 진씨가 지은 글을 말한 후 차운하라 하자 춘운이 사양치 못하여 즉시 지어들으니 태후가 보고 길게 탄복하였다. 춘운이 물러가 두 공주께 뵈고 앉으니 공주가 진씨를 가리켜 말하였다. 이는 화음 진가 여자다. 그대와 백년을 함께할 사람이다. 춘운이 말하였다. 양류사를 지은 진씨입니까? 진씨가 눈물을 흘리며 말하였다. 양류사를 어찌하십니까? 춘운이 말하였다. 상서가 매일 양류사를 읊으며 낭자를 생각하시기에 들었습니다. 진씨가 말하였다. 상서가 옛일을 잊지 아니하시는구나 하고 더욱 슬퍼하였다. 태후가 최부인에게 말하였다. 양상서를 속일 묘책이 있으니 부인도 나가서 소저가 죽었다고 하시오. 두 공주가 부인을 문 밖에 전송하고 춘운에게 말하였다. 네가 죽었다 하고 상서를 속여라. 춘운이 말하였다. 전에 속인 일도 죄가 큰데 다시 속이고 무슨 면목으로 상서를 섬기겠습니까? 공주가 말하였다. 태후께서 명하신 일이니 마지는 못할 것이다. 춘운이 듣고 갔다. 네, 여기까지 구운몽 학원 이 장이었습니다.